네, 지금부터 전주대학교 수석 코치님이신 한종원 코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코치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015년도부터 지금 10년째 전주대학교 이제 수석 코치를 맡고 있는 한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목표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항상 우리 팀은 신입생들과 이제 내년도에 준비를 하기 전에 우리가 미팅을 좀 장시간 하는 강의실 빌려서 하는 미팅이 있는데, 일단은 선수들과 이번 해의 목표는, 사실 가장 큰 목표는 춘축의 성적을 4강 이내의 성적을 들어서 도내에서 대표로 선발이 돼서 전국체전 우승을 가장 큰 사실 목표로 잡았었고, 리그도 당연히 작년에 이제 왕중왕전에서 작년 재작년 준결승에서 우리가 두 번 다 이제 3위를 하게 됐는데, 권역 우승과 동시에 이번에 왕중왕전 우승을 두 개의 목표를 잡고 올 시즌 시작했는데, 이제 뭐 전국체전 아쉽게 또 중간에 또 이제 목표를 이루지 못했고, 지금 이제 11월 이제 마지막 목표를 한번 잘 이룰 수 있도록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왕중왕전이 아직 뭐 시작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번 시즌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으셨던 경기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뭐 생각드는 게 경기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은 리그를 초반, 중반 어떻게 보면 뭐 막판으로 이렇게 좀 나뉘자 보면, 초반에 저희가 아주 시작해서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줬었던 그때도 뭐 안동과학대, 대구대, 그때는 정말 무시무시하게 어떤 공격력을 보였을 때 그때도 생각나고, 또 어려웠을 때 또 이제 전반기에 약간 막판에 이제 전국대회를 가기 전에 안동과학대와 이제 뭐 인제대한테 내리 졌을 때 조금 팀이 기울어졌을 때 그때의 기억도 남고, 또 마지막 후반으로 따지면 우리가 여름 태백 대회를 갔다 와서 막판에 리그 7경기를 울산대를 시작으로 6승 1무를 했었는데, 뭐 딱 한 경기만 뭐 꼽자는 것보다도 초반 중반 말미로 이렇게 잡았을 때 그렇게 좋았을 때랑 또 이제 조금 흔들렸을 때랑 또 막판에 또 이랬을 때 이렇게 세 부분으로 그냥 나눠서 생각하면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한 경기만 꼽기가 어렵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굳이 한 경기를 뽑자면 어떤 경기가 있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우리 분석팀과의 어떠한 또 좋은 기억, 좋은 경기를 뽑자고 하면 인제대학교, 후반기 인제대학교와 경기를 꼽을 수 있겠는데, 우리가 이제 또 인제대 원정에서 한번 져서 또 나름 자존심이 좀 많이 상해서 이제 준비를 했던 경기고, 또 경기를 하면서 저도 대단히 좀 흥미도 느꼈고 끝나고 나서 희열도 좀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고, 지금 지도자를 안산 경찰청에서 이제 4년 코치를 하고 전주대에서 10년째 지금 총 14, 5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나도 또 그 경기를 통해서 또 많은 부분을 또 배울 수도 있었고, 인제대학교가 골키퍼가 상당히 빌드업이나 이제 킥에 대한 게 좋은 친구였는데 저는 그거를 더 선수들에게 더 빠른 예측과 반응으로 골키퍼한테 더 압박을 주문을 한 상황이었고, 그 상황이 전반전에 조금 많이 힘들다는 거를 우리 분석팀 친구들이 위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눈으로 경기 도중에 영상을 보면서 리스크가 많다는 어떤 우리 분석팀의 사인에 한번 영상을 내 두 눈으로 보면서 리스크가 큰 거를 이제 직접 이렇게 카메라로 분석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보니까 나도 이거는 골키퍼한테 가는 거보다 골키퍼한테 킥을 줘서 하는 부분이 조금 더 괜찮겠다 해서 후반전에 이제 우리가 조금 어떤 선택을 바꿔서 나갔는데 3대1로 뒤집을 수 있어서 재밌었고, 또 끝나고 나니까 희열도 느낄 수 있었고, 이런 어떠한 분석이 없었으면 내가 느끼지 못해서 전반에 했던 나의 고집을 그대로 갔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또 눈으로 보고 또 이렇게 승리까지 하다 보니까 분석이라는 게 요즘 현대축구에서 얼마나 가장 좀 큰 부분 요인 중에 하나인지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분석팀 친구들한테도 고맙고 너무 재밌는 어떠한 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한 말씀인 것 같고, 이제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인제대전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좀 지도자 선생님들마다 분명 차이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코치님께서는 미팅도 마찬가지고 하프타임 미팅도 저희 분석팀 분석관들한테 직접 선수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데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모든 거를 내가 읽고 선수들한테 모든 거를 다 이야기해 줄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대신 내가 이렇게 좀 많은 부분에서 생각했던 것들을 주로 얘기하지만 또 내가 보지 못한 어떠한 것들을 분석팀 쪽에서 또 선수들한테 또는 개개인의 피드백으로 전반 마치고 해주는 게 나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또 나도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또 그게 지금 성적으로 이렇게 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나도.
맞습니다. 너무 좋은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제가 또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앞으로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저희는 전주대학교 축구부와 협업을 통해서 또 이렇게 축구가 발전되기를 원하는 팀으로서 저희 팀한테 조금 바라는 점이 있으신지.
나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인터뷰 자리를 이렇게 하자는 것도 정말 우리 축구부한테도 도움이 너무 많이 되고 항상 고맙고 또 이렇게 분석이 중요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필요하다는 거를 현재 지도자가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또 우리 분석팀 또 이게 분석관들을 준비하는 어떤 친구들한테 좋은 분야고 좋은 직업이라는 꼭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인터뷰를 했고 앞으로도 우리랑 지도자들 뭐 나뿐만 아니라 감독님이나 어떠한 밑에 골키퍼 코치나 밑에 백영선 코치나 이렇게 같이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렇게 한 경기 한 경기를 준비하는 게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분석팀이 있어서 내가 이제 우리가 선수들한테 미팅을 하기 전에 서로 사전 미팅을 나랑 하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단국대학교, 내가 생각하는 인제대학교, 내가 생각하는 울산대학교를 가지고 미팅을 만났을 때 서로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을 보완할 수 있고 또 그 한 경기를 잘 이렇게 준비하는 게 어떻게 보면 대학팀인데 프로페셔널하게 정말 준비하는 게 요즘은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끼리 나 혼자 이렇게 준비를 하면 너무 힘든 부분이 많았거든. 사실 힘든 부분도 많았지만 이렇게 같이 준비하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코치님께서 저희 분석팀에 대해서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셨는데 내년에도 저희 믿고 써주실 건지.
네. 아유, 네. 나를 도와줘야 되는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어떠한 이제 정말 존재가 됐고 또 선수들도 느껴서 알 거예요. 알겠지만 선수들도 처음에는 우리가 시작할 때는 정말 뭔가가 약간의 어색함? 선수들도 분석하는 친구들한테 팀한테 조금 어색한 면도 있고 했지만 지금은 정말 선수들이 먼저 나하고도 이야기지만 분석팀한테도 이야기하고 물어보고 하여튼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아주 지금 잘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거기에 결과까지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 지금 아주 우리가 우리 팀이나 분석팀이나 아주 잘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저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 분석팀을 5글자로 좀 표현해 주신다면?
다섯 글자.
네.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이어서 <laughs> 코치님의 센스를 한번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아 갑자기 왜 사전에 진짜 와, 말 한마디도 없이 나한테 정말 든든한 아군?
오, 든든한 아군.
든든하고.
정말 든든한 백그라운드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생각할 것도 많고 여러 가지 이게 지도자 우리 코치진끼리에 풀리지 않는 어떠한 결정들이 있는데 이런 논리 정연하게 분석으로 와서 오면 우리도 결정하기도 쉽고 또 그 결정들 또 그 분석들이 지금 아주 16라운드 동안 정말 성적을 받듯이 잘 맞아떨어지니까 정말 이게 맞는 선택이구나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좀 우리 축구부 잘 또 선수들 또한 팀 아니면 선수들한테 또 많은 또 역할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답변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도 축구부와 이렇게 한 시즌을 함께 치러가면서 정말 좋은 날도 있었고 또 힘든 날도 있었지만 앞으로도 내년 시즌도 써주신다고 하셨으니 저희도 더 이 믿음에 보답해서 같이 좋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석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인터뷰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